안녕하세요. 6월 6일 금요일 방배동교회 이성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현충일이죠. 어려운 고비마다 이 나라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이 땅에 평화의 바람이 불기를 소망하는 하루 되시기를 빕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창세기 2장 8절에서 17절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깊으신 계획, 섭리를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8절에 보면 주 하나님이 동쪽에 있는 에덴의 동산을 일구시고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셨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셨죠. 천국과 같은 에덴 동산을 만드셨어요. 이 동산을 다 만드시고 제일 마지막에 인간을 만드셨잖아요. 불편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신 후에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람을 사랑하셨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좋은 곳인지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9절에 보면 주 하나님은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열매를 맺는 온갖 나무를 땅에서 자라게 하시고 동산 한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자라게 하셨다. 그냥 먹고 살 수 있을 모든 것을 다 준비해 놓았어요. 먹기 좋은 열매들이 항상 나무에 가득합니다. 그냥 그것을 따먹고 살 수 있어요. 아담과 하와가 하는 일은 딱 하나였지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동물과 그 식물의 이름을 주어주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고 가장 중요한 위치에 사람을 올려놓으셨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여기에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는데 이 나무를 우리가 우리 선악과라고 부르죠. 사람들이 이 열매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지금까지 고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사건 하나 때문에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것입니다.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던지죠. 왜 하나님께서는 선악과를 만드셨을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모든 것을 아시니까 사람들이 선악과를 따먹었을 아셨을 것 아닌가? 그러면 하나님은 어쩌면 참 나쁘신 분 아닌가? 왜 죄 지을 것을 알고 왜 선악과를 심으셨나? 처음부터 안 심었으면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잘 먹고 잘 살 텐데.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할 수가 있지요. 왜 선악과를 만드셔서 우리를 이 고생하게 만드셨을까? 미리 다 하신다는 하나님께서 왜 알고도 이런 나무를 만드셨을까요? 어떤 우리에게 함정을 파시는 것인가요? 그러나 결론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좀 우스운 이야기가 있어요. 결혼을 앞둔 어떤 남자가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을 했답니다. 하나님, 제 여자친구가 너무 예쁜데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렇게 예쁜 여자를 만드셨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답을 하셨습니다. 그래야 까다로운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할 것 아니냐? 그런데 결혼을 한 뒤에 이 남자가 아내에게 크게 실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또 하나님께 따지고 묻습니다. 하나님, 제 아내는 너무 멍청합니다. 생각이 없어요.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멍청한 여자를 만드셨습니까? 그러자 하나님이 이렇게 답변하셨대요. 그래야 너를 좋아하지 않겠냐? 생각이 있는 여자면 너랑 살겠니? 하나님의 계획은 참 놀랍죠. 이 놀라운 계획을 우리는 섭리라고 부릅니다. 이 섭리, 어려운 말인데 쉽게 설명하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과 계획을 우리는 섭리라고 불러요. 그냥 우리들의 생각하는 것은 사람의 계획, 사람의 뜻이라고 부르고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섭리라고 부릅니다. 어찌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뜻과 사람의 뜻을 같은 단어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사람은 자유를 필요로 하죠. 근데 사랑하면 자유를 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이 그 자유로 자신을 배신할 것도 아셨고 선악과 따먹고 비참한 삶을 살 것도 아셨어요. 그래도 자유를 주셨어요. 정말 사랑하면 자유를 줍니다. 자유가 사람을 행복하게 하죠. 고대 로마 시절에 마음씨 좋은 주인들이 자기 집에 있는 노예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있었는데 바로 자유인으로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선물은 잘 주지 않았습니다. 이 노예의 가격은 주인 마음이었기 때문에 노예가 아무리 돈을 많이 가져와도 노예에게 자유를 주지 않아요. 그러나 정말 아끼고 사랑한다면 노예에게 자유를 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사람에게 자유를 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고 그 자유로 하나님을 위해 살기를 바라시는 것이죠. 정말 믿고 사랑한다면 자유를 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자유를 주신 것이죠. 하나님을 배신할 자유도 주시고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만드신 세상과 에덴 동산도 사람들이 싫으면 박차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자유 역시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그 주신 자유를 가지고 우리 인생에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자유로 스스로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섬기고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내려놓고 주님의 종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자유로 잘못된 선택을 하고 우리가 자유로 하나님을 떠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를 지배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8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죠. 하나님의 뜻, 즉 섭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은 어떤 엉뚱한 결정을 하고 실수를 하고 심지어 내가 내 인생을 망가뜨렸다 할지라도 모든 실수와 잘못들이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간들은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을 다시 보내셔서 모두 구원하시려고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셨죠. 저는 개인적으로 제 인생의 계획을 믿지 않습니다. 믿는다면 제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믿어요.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준비한 대로 되지 않는다. 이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을 믿죠. 하나님의 섭리와 놀라운 뜻은 분명히 믿습니다. 내 삶이 힘겹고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높고 높으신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야 됩니다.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정말 믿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시죠. 천지를 만드실 때부터 사람들을 죄짓고 하나님 배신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갈 것을 아셨어요. 그래서 걱정하시며 이렇게 경고하셨죠. 2장 17절에 보시면 그러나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는 반드시 죽어. 조금 심하다 싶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습니다. 이 마음을 좀 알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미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속아주셨어요. 여러분, 정말 사랑한다면 속아줘야 합니다. 여러분, 안 속는 부모가 하나님을 닮은 부모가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을 닮은 부모는 다 알지만 속아주는 부모예요. 자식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속썩고 속아주는 부모가 하나님을 닮은 부모이겠지요. 어쩌면 하나님은 늘 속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주 참회 기도하며 죽을 죄를 지은 죄인입니다. 다음 주에는 열심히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기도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이 기도대로 살지 못할 것을 알아요. 그러나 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실까요? 너 매주 하는 기도가 똑같구나. 그리고 삶은 하나도 변하지 않는구나. 내가 더 이상 너를 어떻게 믿니? 이렇게 따지지 않으시죠. 하나님께서는 그냥 믿어주십니다. 그리고 또 한 주의 기회를 주세요. 속은 것을 분명히 아시지만 나는 네 거짓말 같은 기도도 듣고 싶지 않다. 이렇게 하시지 않아요. 그냥 속아주세요.
일전에 조울증으로 수시로 정신병원에 들어오는 청년이 있었대요. 아무리 치료를 해도 나아지지 않고 계속해서 병이 심해져만 갔습니다. 이때 젊은 담당 의사는 더 경험이 많은 정신과 담당 선생님에게 조언을 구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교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 병은 그 아버지가 돌아가셔야 낫는 병이야. 그 환자의 아버지는 장관을 지내셨고 유명한 국립대학의 총장까지 지내셨던 분이셨대요. 아버지가 너무 훌륭한 분이어서 자식이 너무 못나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는 한 번도 속아주지 않으셨어요. 실수를 용납하지 않는 분이셨어요. 그런데 정말 얼마 뒤에 이 환자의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그 아들은 완전 정상이 되었습니다. 한 번도 믿어주지 않고 속아주지 않았던 아버지가 그 아들의 병을 키웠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을 닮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속아주세요. 안 속아주는 부모가 사실 좋은 부모가 아니에요. 가족끼리는 서로 속아주는 거예요. 알면서도 속아주는 것이죠. 그런 줄 알면서도 그냥 속아주는 거예요. 우리는 늘 속아주시고 또 동시에 늘 믿어주시는 주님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어주십니다. 오늘도 그 주님 앞에 다짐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이번 한 주는 더 많이 말씀 보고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찬송하며 살겠습니다. 나를 믿어주시는 그 주님을 실망시키지 않는 주님의 자녀로 하루하루 더 거듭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샬롬.